싱가포르 저수지 감춰진 권력의 수로. 싱가포르의 물은 고요합니다. 그러나 그 잔잔한 수면 아래에는 권력의 그림자가 흐르고 있습니다. 세계 금융의 중심, 그리고 아시아에서 가장 투명한 나라로 불리는 이 도시국가. 하지만 그 투명함의 뒤편엔 보이지 않는 돈의 강이 흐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최근 정치권을 뒤흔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싱가포르 저수지. 환경개발 사업의 이름으로 등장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 단어를 숨겨진 자금의 수조라 부릅니다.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비자금 의혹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로 번지고 있습니다. 대장동과 성남 개발 사업으로 발생한 막대한 이익, 어떻게 해외로 빠져나갔는가? 그 흐름의 끝에서 싱가포르가 등장합니다. 2015년 성남도시개발공사는 공공이익 환수를 내세워 대장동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특정 민간업자에게 집중된 초과 이익은 거대한 정치 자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이후 그 자본의 일부가 국내 펀드를 거쳐 해외 신탁계좌로 이동했다는 정황이 제기됩니다. 돈은 종이 위에서는 조용히 움직입니다. 홍콩, 케이맨 제도 그리고 싱가포르 모두 익명 신탁이 가능한 곳입니다. 특히 싱가포르는 국제환경기금, 저수지 복원 사업 등 공익 프로젝트를 통해 자금을 합법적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름은 환경 개발 펀드, 하지만 보고서 어디에도 실제 공사 현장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물은 고이지 않았지만 돈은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금융 전문가 김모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싱가포르의 법은 철저하지만 신탁의 주인을 밝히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것이 바로 저수지 구조입니다.